자, 이제 오늘 수업의 마지막 내용. 자, 이제 <clears throat> 해볼게요. 자, 이제 글 쓸 때 이게 만약 게시물 정보에 회원 정보가 들어가야 돼요. 그렇게 하려면 일단 그거부터 하셔야죠. 자, 매번 회원을 이게 내가 만드니까 귀찮죠? 자, 임시 회원 만들게요. 임시 회원은 어떻게 만들까요? Insert into member set regdate now update date now. 뭐죠? 로그인 아이디는 ABC, 로그인 pw는 ABC, name은 뭐죠? 홍길동. 해볼게요. 이렇게 임시회원 하나 더 만들게요. 얘를 이제 테스트 1로 하시고 테스트 2로 하시죠. 테스트는 홍길순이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뭐 해야 되죠? 게시물 테이블에 멤버 아이디 칼럼 추가. 왜 하죠? 그래야 이 게시물 누가 썼는지 알 수 있으니까. alter table article add column member id int. 됐어요. 이렇게 또 했으면 항상 여기다 저장을 하셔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article add로 가면 되겠죠. article add로 가서 이제 요거랑 요거만 봤잖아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고객한테 당신의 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라고 할 수는 없겠죠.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int member id는 어디서 얻는다? 그렇죠. 세션에서 얻는 거예요. 세션한테요? 이렇게 얻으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넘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 컨트롤 1 눌러서 change method. 그러면은 원래 이게 change method, 원래 이런 method였는데 얘가 추가된 change method가 됐겠죠. 이것도 추가해서 이것도 눌러서 요 컨트롤 1 눌러서 change method 하고 이제 요거를 어떻게 해주면 돼요? 여기다 꽂아 넣어주면 끝. 끝났어요, 여러분. 간단하죠? 잠깐만. 업데이트를 했어요, 제가 지금. 업데이트. 업데이트. 뭐야 이거? 왜 여기로 들어왔지? 이건 했고 여기서 여기를 건드는 게 아니었는데, 그쵸? 여기가 아니잖아요. add잖아요. 여기잖아요. 네. 여기다가 int member id는 컨테이너에 세션에서 이렇게 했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아까 여러분 제가 요걸 할 때 이게 추가가 되면은 이건 뭐 필수는 아닌데 지금 제가 추가했잖아요. 그러면 얘가 아마 꼴등으로 들어가 있을 거예요. 이거는 제가 타이틀 앞으로 빼볼게요. 즉 update date 뒤로 빼볼게요. 그러면은 after update date 요거 써줘야 돼요. 됐죠? 올라가 있죠? 네. 이렇게 하고 웬만하면은 요 순서를 뭐 꼭 맞출 필요는 없는데 맞추는 게 좋습니다. 어디였어? 저장했고, 자, 됐어요. 컨트롤 1 눌러서 이번엔 change method 요것도 여기다 넣고 change method 요것도 넣고 여기다가 맨 마지막에다가 하나 더 넣고, 아니죠? 그래도 요것도 웬만하면 맞출게요. 그냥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자, 이제 잘 들어가는지 보겠습니다. F11 눌러놓고, 자, article add 로그인 이용해주세요. 멤버 로그인 테스트 1 테스트 1. 그럼 홍길동님 환영합니다. Article add. 자, 등록이 잘 됐는데 안 되는 이유는 뭐냐? 네, 안 되는 이유는 여기서 뭔가 문제가 생겼겠죠. 네, 이게 F6 진행해 볼게요. F6. 잠깐만, 아, breakpoint 걸려 있었구나. Breakpoint 이거 빼볼게요. Breakpoint가 걸려 있으면은 그거는 윈도우에 show view에 other에 breakpoints 여기 보이시죠? 요거 한 다음에 요건 끌어놓고, 네, 삭제하면 돼요. 잠깐 방금 제가 지워서 없어졌고요. 자, 잘 됐는지 볼까요? 여기 보시면 여기 1번 들어가면 보이시죠? 자, 그럼 제가 이번에 2번 로그아웃 한 다음에 2번으로 들어가서 글 써볼게요. 자, 멤버 로그아웃. 이 설마 안 됐나? 아, 또 이거 걸려있네? 이거 끄고 이렇게 실행할게요. 이렇게 멤버 로그인, 이번에는 뭐다? 테스트 2 있죠? 그 다음에 article add article list 쓸 때 이제 어떻게 나온다? 잘 나오죠? 이렇게. 자, 그러면 내 article list 할 때 지금 이게 보이시나요? 요거 지금 이게 누가 썼는지 모르잖아요. 그쵸? 날짜도 안 나오고. 네.
Git 일단 add. 이게 뭐죠? 게시물 작성 시 작성자 정보 저장. Git push origin master 하면 어떻게 된다? 이제 안 물어봐요. 이제 됐죠?